이번 시간에는 2020학년도 6월 고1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의 통합과학 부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달에는 서울 지역에서는 시험을 안 봤죠. 근데 부산광역시에서 출제가 되어서 지방에서는 시험을 봤습니다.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볼 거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통합과학 내신에서 선생님들이 모의고사 문제를 상당히 좋아하는 선생님들도 계셔. 그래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신소재 A라고 나와 있어. 신소재 A. 그러면 신소재에 대해서 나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가? 특정 온도 이하에서 전기저항이 0이 되는 특성이 있다라고 나와 있어. 얘 뭔데? 그치, 초전도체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석에 떠 있다. 자석 위에 떠 있을 수도 있다라고 나와 있어. 초전도체죠. 그래서 되게 쉬운 문제였지. 1번은 그냥 초전도체. 자, 2번 볼게요. 그림은 빅뱅 이후 태양계와 지구가 형성되기까지 여러 사건을 순서대로 나열한 거래. 자, 그러면 기역. 빅뱅 이후 전자를 포함한 기본 입자가 만들어졌지. 전자랑 쿼크라는 것들 기본 입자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진다. 맞죠? 그러면 지금 현재 태양계와 지구에는, 지구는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있잖아. 그러면 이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초신성 폭발 이후에 지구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야. 그래서 초신성 폭발로 방출된 물질이 태양계와 지구를 형성하는 재료가 되었다. 얘네들 다 맞는 내용이네. 그래서 답은 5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3번 문제, 스펙트럼 문제다. 그치? 자, 그래서 고온 고밀도의 광원을 분광기를 통과시켰더니 A는 연속 스펙트럼으로 나타났어. 근데 저온의 기체를 통과했더니 얘네들이 에너지를 흡수했단 말이야. 그래서 흡수한 만큼의 검은색 선들이 나타나지. 흡수선이 나타나. 그래서 흡수 스펙트럼으로 나타난단 말이야. 자, 그래서 A는 연속 스펙트럼이다. 맞고요. B는 검은 선은 특정 파장의 빛이 저온의 기체에 흡수되어서 나타난 것이다. 맞죠? B를 분석하면은 선의 수, 위치, 굵기 같은 것들을 분석을 해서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다. 맞죠? 그래서 5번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됐죠? 자, 4번 문제 볼게요. 빅뱅 우주론에 대한 세 학생의 대화야.
빅뱅 우주론은 우주가 한 점에서 시작하여 계속 팽창했다. 맞죠? 학생 A는 맞는 내용이야. 빅뱅 우주론에서 우주의 밀도가 항상 일정하다. 아니지. 밀도는 어떻게 돼? 감소한다 라고 해서 부피가 팽창하고 질량이 그대로기 때문에 밀도가 감소한다 라고 했죠. 그래서 학생 B는 틀렸어. 우주 배경 복사 관측은 빅뱅 우주론의 증거. 맞죠? 빅뱅 우주론의 증거는 우주 배경 복사랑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3대 1이다 라는 것들 가지고 증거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옳은 학생은 AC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5번 문제 볼게요. 자, 수소 원자 핵의 생성 나와 있어. 가는 얘가 양성자라는 거죠. 그래서 양성자가 만들어졌대. 양성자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헬륨 원자 핵이 만들어져. 그러면 요 까만색이 중성자 되겠네. 회색이 중성자 되고요. 아직까지 중성 원자가 아니지. 그리고 난 다음에 전자가 결합하죠. 요 까만색 요가 전자 되지. 전자가 결합해서 중성 원자가 생성되더라. 순서는 가다 나 순서 될 거고요. 자, 그러면은 회색 까만색은 양성자 아니고 뭐 중성자 될 거야. 우주 초기 진화 과정은 가, 다, 나 순 맞죠? 우주의 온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온도가 낮아지는 거지. 그래서 나일 때가 다일 때보다 어떻다? 낮다. 그래야지 전자가 결합할 수 있다. 그래서 옳은 답은 니은 2번 됩니다. 6번 문제 볼게요. 자, 중심 복개. A별은 철까지 만들어졌죠. 그래서 태양보다 질량이 10배 이상인 별, 초거성의 마지막 단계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탄소까지 만들어졌다. 그지? 적색 거성에서의 마지막 단계라고 보면 되죠. 자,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초신성 폭발을 할 수 있는 거다. 맞죠? B는 중심부로 갈수록 무거운 원소로 이루어져 있죠. 무조건 어떤 별이든 A든 B든 둘 다 중심부로 갈수록 무거운 원소로 이루어져 있고요. 질량은 A가 B보다 크다 돼야 되죠. 태양의 10배 이상이니까. 그래서 답은 1번 기역 하나만 되겠네. 됐죠? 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알칼리 금속의 성질을 알아보고 싶대. 알칼리 금속의 성질을 알아보고 싶대. 그래서 실험을 쭉 했단 말이야. 그치? 칼로 잘랐다라는 거 나와있고, 물이 들어있는 비커에 넣었다라는 거. 페놀프탈레인도 넣고요. 리튬 대신 나트륨과 칼륨을 사용해서 반복을 했대. 그랬더니 칼로 자른 금속의 단면이 모두 광택을 잃었다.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을 했다. 반응성이 빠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금속은 물과 반응해서 모두 수소기체를 발생하였다. 물과 반응을 잘하더라. 수소기체를 발생하면서 수용액이 염기성이래. 그래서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모두 어떤 색으로? 붉은색으로 변하더라. 염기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가에서 리튬은 산소와 반응을 해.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하고요. 기역은 붉은색으로 변한 거 맞죠? 리튬, 나트륨, 칼륨은 공기나 물에 대해 유사한 화학적 성질을 갖는다. 얘가 일족 원소죠. 알칼리 금속 같은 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같기 때문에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라고 했어. 그래서 얘는 다 맞는 내용 됩니다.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이온 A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의 전자 배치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전자 하나를 잃었으니까 이전 단계 원소를 잠깐 생각해봐. 그러면은 나트륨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얘는 나트륨 이온, 얘는 칼륨 이온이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얘는 두 개를 얻었어. 황화이온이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요런 것들을 일단 찾을 수 있어야 돼. 그림 보고. 자, 그러면 A는 금속 원소 맞죠? 나트륨이니까. B와 C는 같은 주기의 원소이다. 칼륨은 4주기야. 그리고 황은 3주기란 말이야. 지금 요 구조가 같다라고 해서 같은 주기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이고요. A와 C가 화학결합한대. 그럼 A와 C와 화학결합할 때 A는 전자를 잃는 거잖아. 그럼 A의 전자가 C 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C에서 A가 아니라 A에서 C로 이동한다라고 돼야 돼요. 그래서 옳은 답은 1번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9번 문제. 원소 X와 Y 그리고 화합물 XY2다. X는 몇 주기 금속 원소라고 나와 있어. 금속 원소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난 다음에 X, Y는 원자과 전자수가 각각 얼마이다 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근데 액체 상태에 전기전도성이 있으니까 무슨 결합을 하고 있다? 이온 결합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X가 금속이니까 Y는 비금속 원소야. 비금속 원소고요. 자, 구성하는 입자는 이온 상태야, 그지? 이온들은 양이온과 음이온은 모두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져. 근데 결합이 X 하나에 Y 두 개잖아. 그치? 그러면 이 이온들 어떻게 네온과 같은 거니까 X는 2 플러스가 되어서 네온과 같은 형태 Y 마이너스가 두 개야. 그러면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니까 Y는 플로린 될 거야. 그리고 X는 마그네슘이 될 거야. 이런 것들 찾을 수 있어야 돼. 됐지? 자, 그러면은 마그네슘은 몇 주기? 3주기 금속 원소고요. 원자가 전자수는 마그네슘은 2개, 플로린은 7개 되죠. 그러면 얘네들의 합은 얼마 된다? 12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죠? 10번. 9번 문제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었던 문제예요. 10번. 공유결합 물질인가? 라고 나와 있어. 금속 없으면 되죠. 아니오부터 하자. 여기 NaCl 들어가겠네. 이온결합이니까. 그러면 여기 H2O랑 O2 이렇게 되겠지. 2원자 분자인가? 얘는 3원자, 얘는 2원자니까 O2, H2O 이렇게 되겠네. 되게 쉽다, 그치? 그래서 O2, H2O, NaCl 돼 있는 답 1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11번 문제 볼게요. 자, 알루미늄 철. 우리 몸에 알루미늄 철이 이만큼씩 들어있는 건 아니야, 그지? 그럼 얘는 지각이야.
그래서 제일 많은 게 산소, 그 다음 많은 게 규소. 그러면은 얘는 사람일 거잖아. 그러면 제일 많은 것이 산소, 두 번째로 많은 것이 탄소야, 그치? 자, 공통적으로 기역은 산소다라고 나와 있다, 그치? 그래서 가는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 아니고요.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비다라고 알아봤고요. 규산염 광물은 규소와 산소로 되어 있으니까 기역, 니은 포함할 거고요. 니은과 디귿 나와 있어. 규소와 탄소 나와 있단 말이야. 규소도 14족 원소, 탄소도 14족 원소죠. 같은 족 원소이다 라는 거 맞죠? 그래서 답은 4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2번 문제 볼게요. 다음은 물질 A에서 C의 전기전도성을 알아보는 실험이다. A, C 물질은 염화나트륨, 질산칼륨, 포도당이다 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러면은 포도당은 공유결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체 수용액에서 둘 다 전기전도성이 없는 것이 얘가 포도당이야. BC는 모르겠어. BC는 염화나트륨일 수도 있고요. 질산칼륨일 수도 있단 말이야. 왜? 고체에서 전기전도성이 없고 수용액에서 전류가 흐른다라는 얘기는 이온결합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요렇게 두고 문제를 풀 거야. 그래서 A는 질산칼륨이다. 아니죠. A는 무조건 뭐다? 포도당이다 라고 돼야 돼. 그래서 기역은 틀린 내용. B는 수용액 상태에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누어지지. 이온결합하기 때문에 나뉘어지고요. C는 고체 상태에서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 결합하고 있다. 이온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맞다. 그치? 얘가 염화나트륨이든 질산칼륨이든 상관없이 니은, 디귿 보기는 다 맞는 내용이죠. 그래서 답은 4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13번 문제입니다. 자, 점프 착지할 때 무릎을 살짝 구부린다. 시간을 길게 하는 거죠. 범퍼는 잘 찌그러진 재질로 만든다. 그래서 얘도 시간을 길게 하는 거야. 태권도 선수의 푹신한 재질로 만든다. 보호대. 얘도 시간을 길게 한 거야. 자, 충격을 받았을 때 시간을 길게 한 거다라는 거지. 그래서 답은 몇 번 돼? 2번. 힘을 받는 시간을 길게 함으로 해서 평균 힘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다라고 알면 됩니다. 14번 문제. 탄소 원자의 결합 방식에 대한 탐구 활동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규칙 1. 탄소 원자 모형 한 개는 반드시 결합막대 4개를 꽂아야 된다. 탄소 원자 한 개와 다른 탄소 원자 모형 한 개를 연결할 때는 결합막대 최대 3개까지 3중 결합까지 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연결했죠. 얘가 사슬, 얘는 가지, 그리고 얘는 이중 결합한 거고요. 얘는 3중 결합을 한 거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되게 다양한 결합을 한다라는 얘기야. 탄소 원자의 원자가 전자수는 4개이다. 왜? 결합막대 4개까지 꽂을 수 있다라는 것은 4개이다. 결합막대는 공유하는 전자쌍을 의미한다. 맞죠? 탄소 골격에 수소, 산소, 질소 원자 등이 결합하면 다양한 탄소화합물이 만들어지겠죠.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답은 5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15번. 자, 가는 DNA 구조를 나는 DNA를 구성하는 네 가지 단위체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A는 아데닌, C는 사이토신이고요. 기역과 D는 구아닌과 타이민 중 하나이다. 근데 얘네들 상보적 결합이라는 걸 하잖아. 상보적 결합이라는 걸 해요. 뭐와 뭐가? 아데닌과 타이민이 결합하고요. 사이토신과 구아닌이 결합을 한대. 그러면은 결합할 때 그 결합하는 위치에 구조가 동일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결합할 수 있겠네. 여기 꺾여 있고 여기 꺾여 있는 거, 얘는 동글동글한 얘네들이 결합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아데닌과 결합할 수 있는 게 얘가 타이민, 사이토신과 결합하는 얘가 구아닌, 이런 것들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기역 DNA는 이중나선 구조이다. 맞죠? 이중나선 구조. 기역은 타이민, 니은이 구아닌 돼야 되니까 니은은 틀렸다. 그치? DNA 단위체 배열 순서에 따라서 다양한 유전 정보를 저장한다. 맞죠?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때는 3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지? 다음 16번 문제. 그림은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 A가 아미노산 될 거야. 그지? 기본 단위인 아미노산 될 거고요. 그래서 아미노산이 결합을 해서 단백질이 만들어진 거야. A는 아미노산이다. 결합할 때 물 분자가 떨어져 나가는 거지. 빠져나간다. 탈수 반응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A의 배열 순서에 따라 단백질의 입체 구조가 결정되는 거 맞죠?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 종류에 따라서 입체 구조가 결정된다. 그래서 기역 디귿인 답 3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17번 문제. 같은 높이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 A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 B가 수평면과 나란한 기준선 P를 통과 동시에 지나는 모습을 나타냈대. 자, 동시에 지난다는 얘기는 얘네들은 힘을 뭐만 받아? 중력만 받는 거지. 중력만 받기 때문에 연직 방향으로 똑같이 동일하게 자유낙하 운동을 하는 거야. 자유낙하 운동을 하더라 라는 거지. 자, 그러면은 낙하하는 동안 A의 속력은 증가할 거야. 당연하지. 중력을 받아서 자유낙하 운동, 중력 가속도가 증가 1초에 9.8m/s씩 증가합니다. 낙하하는 동안 AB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서로 같다. 중력만 받지. 그래서 지구 중심 방향. 그래서 힘은 중력만 받기 때문에 힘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으로 서로 같을 거고요. B는 A보다 수평면에 먼저 도달한다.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떨어뜨렸기 때문에 수평면에 동시에 도달합니다. 그쵸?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되는 거 알 수 있다. 18번 문제. 표는 자연현상이야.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합니다. 원래는 달이 이렇게 벗어나야 되는데 지구가 달을 끌어당기는 힘, 달이 지구를 끌어당기는 힘, 뭐 중력에 의해서 공전할 수 있는 거다. 빗방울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도 당연히 중력 때문이고요. 뿌리가 땅속을 향해 자라는 것도 중력 때문이죠. 그래서 중력의 영향을 받는 것은 가나다. 그래서 가에서 중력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가도 중력의 영향을 받는 거다라고 알면 됩니다. 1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성이 두 가지, 기역, 니은의 특성이 구성원소 간에 탄소가 있다. 효소와 호르몬의 주성분이 된다 라는 거야. 그럼 효소와 호르몬의 주성분이 된다는 단백질밖에 없어. 그리고 구성원소에 탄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단백질과 핵산 둘 다 되는 거지. 얘는 단백질과 핵산이 둘 다 되는 거야. 그러면 기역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은 단백질 핵산이 되는데 니은의 특징을 하나만 가지고 있대. 맞아요? 그러면 얘는 효소와 호르몬의 주성분인가? 라는 거고요. 그리고 A가 단백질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기역에 해당하면서 구성원소에 탄소가 있는가? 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둘 다 있으니까 B가 핵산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됐지? 그래서 기역은 구성원소에 탄소가 있다 라는 거고요. B에는 핵산에는 DNA와 RNA가 존재한다. 맞죠? AB 단위체는 서로 같다. A의 단위체가 뭐였다? 아미노산. B의 단위체는 뭐예요? 뉴클레오타이드. 서로 다르다. 그래서 답은 3번 기역, 니은 됩니다. 됐지? 자, 20번 문제 볼게요. 그림가는 수평면에서 일정한 속력으로 직선 운동하는 물체 A, B가 벽에 충돌하여 정지한 모습이래. 자, 그림에서 나는 AB가 벽으로부터 받은 힘을 나타낸 시간이다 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럼 이걸 분석을 할 거야. 일단 나가 가지고 있는 것이 충격량이잖아. 충격량이야. 그러면은 A에 대한 충격량이 얼마야? 2S가 될 거고 B에 대한 충격량이 3S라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은 A에 대한 충격량보다 B에 대한 충격량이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일단 충격량 비교했을 때 B가 더 크다라는 거 4번하고 5번 될 거야. 그치? 자, 요렇게 두고 이제 뭐 구해야 돼? 힘 구해야 된단 말이야. 힘. 자, 이제 시간 나와 있단 말이야. 시간. 걸린 시간이 TA가 얼마 걸렸다고? T초 걸렸고요. TB가 얼마 걸렸다고? 2T초 걸렸지. 자, 그러면 힘을 구해야 되니까 힘은 충격량이 힘 곱하기 시간이니까 힘은 어떻게 구해요? 시간분의 충격량 이렇게 구하면 된다. 그치? 그러면 FA는 어떻게 구해요? 시간이 얼마? T분의 충격량이 2S 될 거잖아. FB는요? 시간이 2T고요. 충격량이 3S일 거잖아. 그치? 자, 이거 계산하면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네. 그치? FA가 FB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요렇게 해서 답이 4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2020학년도 6월 모의평가 통합과학 파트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20문제. 특별히 어려운 문제들은 없었는데 굳이 풀면서 조금 까다로웠던 문제를 따지자면은 선생님이 봤을 때는 뭐 9번 문제 정도 좀 많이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았고요. 그리고 20번 문제 정도, 이렇게 두 문제 정도가 좀 많이 까다로웠고 나머지 문제들은 그냥 평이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